형들, 저 솔직히 말할게요. 저 혜안이에요. <laughs> 야! 안녕하세요. 어몽어스 프로게이머 혜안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요, 맞습니다. 빠바로로 어몽어스. 오늘 해볼 닉네임은 솔직한 사람 let's go! 얘들아, 진짜 솔직하게 얘기할게. 나 혜안이야. 진짜야. 닉네임 솔직한 사람.
분위기 망치지 말아줘.
<laughs> 아, 근데 진짜 씨 크루원! 어, 연두? Why?
보라가 진짜 혜안이라며.
어.
군서고 2학년 7반 김홍일 방송 탔다.
김홍일 사랑한다. 홍일이가 얼굴에 점나면 홍일점? <laughs> 좋습니다. 군서고등학교 김홍일 씨와 함께하는 어몽어스. 김홍일 씨는 항상 건강하시고요. 군서고등학교 잘 졸업해서 군서대학교로 진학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김홍일 씨와 함께 참깨빵 위 손생고기 배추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에 같이 먹을 김홍일까지. 랄랄라랄라. 아니 이게 너무 어려워. 안돼! 군서고등학교 김홍일.
킬러 잘가.
Kira, 이주 그림.
갈색이랑 초록 막경크네. 그럼 갈색부터 가보자.
초록이 없는데?
아, 그러네. <laughs> 초록이 없구나. <laughs> 아, 맞네. 킬러 맞네. 컨셉 확실하게 하네. 아, 갈색이 강퇴당했네. 아. 킵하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광고는 킵하면 안 돼요. 저 사료값 벌어야 해요.
누군데요?
저 유튜버 혜안.
혜안이 뭐야?
아니, 어그로 끌지 말라고.
<laughs> 아, 그 뭐 사륜안 같은 거임. 일단 스킵해줘요. 아, 김홍일 죽어가지고 김홍일이 유일하게 나 믿어줬는데 진짜 김홍일 씨 보고 싶습니다. 김홍일 TV. 자, 이번에는 제가 한 명 잡아보겠습니다. 검정, 흰, 노. 어, 파랑 발견. 나 파랑은 못 봤는데? 회의실? 검정이가 아까 초반에 회의실에 올라갔어. 그건 내가 봄. 근데 CCTV로 봤대, 민트가.
아, 거기 CC 포인트였지.
<laughs> 포인트 적립하세요. 그럼 카드 앞쪽에 꽂아주세요. 봉투 필요하세요? 돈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지 마세요.
봉투는 필요 없고요.
아, 네네네네.
봉지 주세요.
봉투랑 봉지랑 뭔 차이야? 여자친구는 필요하세요?
아니요, 남친이요.
김홍일 씨는 어떠세요? 잘생겼어요. 이마에 점도 났고요. 홍일점. 나라쿠로 사이묘쇼는 impostor. 다같이 승리!
좋았어!
이거 내가 볼 땐 혜안 아니야.
<laughs> 왜? <laughs>
삐삐삐삐 이걸 안 해.
야, 그거는 다른 유튜버랑 헷갈려 하는 것 같은데? 너 김홍일 진짜 실망이다. 와, 그거는 저쪽 그 시옷으로 시작하시는 분이지. 나 너랑 안 해, 김홍일. 형들, 저 솔직히 말할게요. 저 혜안이에요. 진짜 용기 내서 말씀드려요. <laughs> 야! 일강퇴 <laughs> 정립. 야, 솔직한 게 죄냐? 나 솔직하게 얘기하다가 강퇴당했다. 한마디만 해도 돼? 너희라면 믿어줄 수 있지. 나 혜안이야.
레알?
그래, 검은 까마귀.
안 올라옴 죽을 줄 알아?
만들어볼게. 믿어줘서 고맙다 진짜 화량아. 그리고 검은 까마귀. 좋습니다. 저는 한 명의 구독자를 얻고 그리고 한 명의 구독자를 만났습니다. 조용! 이번 판 impostor. 화물실 태어나서 오, 아무도 없네. 올라가서 있네. 어몽이 죽이고 쏘 하고 검은 까마귀. 그래, 검은 까마귀랑 같이 다니자. 검은 까마귀가 제 구독자니까 저를 믿어줄 거예요.
혜안 맞죠?
그래, 검은 까마귀 비비자. 쑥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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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싹. 미안하다. 너 죽여야겠다. 미안하다. <laughs> 아, 죄송해요. 구독자님 죄송해요. 아직도 발견이 안 됐네. 내가 가서 발견해야 되나? 발견! 여기 조종실. vital 봤을 때 핑크 죽어 있어서 이쪽으로 와봄. 보랑은 잠수야? 아, 있구나. 아, 살아있구나.
흰해안 팬인가?
<laughs> 아니, 나 혜안이야. 아까 말했잖아.
엥.
<laughs> 또 의심의 눈초리.
아니, 혜안이 누군?
<laughs> 저짝에 사는 친구 있어.
혜안은 혜안이야.
그렇지. 메롱이가 아주 우문현답이네요. 나 투표 안 해야겠다. 까비. 아무도 안 됐고요. 이번에는 주방에서 문 다 닫혀있네. 그러면은 아, 이거 쿨 타임이 안 됐어. 아, 안녕하세요. 메롱. 주방에 아무도 없겠지? 보라 발견! 아까 보랑 봤는데? 이거 자작 아님? 저 엔진실 쪽으로 나가는 거 봤음. 보라. 애들 없으니까 할게요. 저 믿어주셈. 이거 자작임.
나 아닌데?
보라 만난지 3초 만에 죽음. 딱 걸렸쥬? <laughs> 그래서 더 밀어붙이는 거야.
아니 근데 애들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일단 함교로 가서 최대한 시간 버텨. 이거 부르겠죠 이거? 어? 이러면 내가 이기는데? 얘들아!
내가 간다.
그렇지! 너 가려고? 너 이거 가야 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승리! 조용히 한번 해볼래? 이번 판 크루원! 미션 너무 많다. 애들 잡아야겠. 뭐, 깜짝 뭐야? 뭐야? 아, 나 벤트 타고 있는 줄 알았어. 깜짝 놀랐네. 아, 맞았구나. 그만. 빨강, 갈색. 검정 있네. 검정이 하고 있고. 민트. 어디야? 게록? 아, 기록. 갈색. 너 아까 중앙홀에서 기록실 갔잖아.
나 그래서 놀란 거야.
그때 네가 갔을 때는 없었어?
응, 안 보였어.
자, 잠깐만. 내 말 들어줘. 그러면 파랑 봤어야지. 이거 파랑이네. 파랑이다, 파랑. 파랑 자작인데? 아, 이거 파랑인데 이거? 이게 왜냐면 갈색이 기록실에서 죽이고 당구장 쪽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 불을 켜려면. 일단 불러봐야겠어요. 그러면 화물실에서 오래, 오래 있다고 했는데 그러면 중간에 마주쳐야지. 어떻게든 마주쳐야 돼요. 자, 내 말 한번 들어봐. 파랑이 자작 같은 게 아무래도 파랑이랑 갈색이랑 시체 신고하기 전에 무조건 만나야 하거든? 파랑이 화물실에서 오래 있다가 시체 봤으면 당구장에서 갈색이랑 마주쳤어야 해.
당구장 쪽으로 안 갔어.
당구장 쪽으로 안 갔다고? 엥? 아, 맞네. 아, 쏘리. 아, 거기도 고칠 수 있지? 맞네. 오키, 오키. 쏘리. 착각함. 닉네임부터 맘에 안 들어. 자기가 아니라는 듯한 말을 하는 것 같네요. 사보를 안 걸어 문도 안 닫고. 얘 아니야? 그 평화주의자 impostor잖아. 파란색 닉네임. 걔 아닐까? 회의실엔 왜 이렇게 많이 모여있어? 얘네 뭐해 여기서? 왜? Why? 파, 너 게이지?
아니 근데 인포 왜 안 해?
야, 인포가 조용한 거 봐. 근데 파랑 닉네임이 평화주의자 인포야. 저거는 지능적인 impostor 플레이다. 파 이거 자작 맞다니까. 아까 그거. 제가 봤을 때 지독한 컨셉 중입니다 이거. 갈검파. 오케이, 갈검파. 파랑은?
아, impostor 맞죠? 아까 그럼 자작한 거였어. 자기가 자작한 거고. 설마 아까 파가리 그거였던 거야? 아, 그럼 내가 둘 다 의심한 애들이 맞았던 건가? 갈색이 어디서 오는지 보자. 갈색이 어디서 왔을지. 흰색? 카드 번호 누르고 가는데 회의에 죽어있다고. 핑크도 아까 거기 같이 계속 있던데? 이 턴 말고 전전 턴에. 저는 핑크 아니면 갈색 같은데 제가 핑크 따라다닐게요. 지금 미션 얼마 없거든요? 그냥 미션 하면 됨. 아니 근데 <laughs> 이번 번 너무 어려운 게 단서가 없어. impostor가 좀 사보도 걸고 해줘야. 허허. 자, 핑크 갈색 같이 있네요. 회의실 올라가자. 나 회의실 어차피 미션 해야 되거든? 빨강도 있네. 다 그냥 올라와. 다 같이 미션 하자. 그냥 안 되겠다. 미션 승으로 가자. 06479. 어? 와, 갈색 맞았어. 이렇게 이니시 건다고?
핑크 맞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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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 똑똑하네. 내가 핑크랑 다닌다고 했잖아. 와. 아, 기록 네가 안 죽였어? 아, 그래? 아, 갈파 맞았네. 와, 이거 졌다. 삼행시?
가라님 내 눈깔을 뽑는다.
<laughs> 좋아! 좋아, 핑크. <laughs> 눈깔 걸어버려. <laughs> 좋았어. 그렇지. <laughs> 네, 눈깔 걸면 말 다 했지.
나도 내 눈깔 걸까 그럼.
<laughs> 어, 재밌다. 흥미진진.
아, 이건 각이네.
그렇지.
룰은 어쩔 수 없지.
어? 아니, 눈깔 걸어. 와, 반전에 반전이네. 설마 아까 파가리 그거였던 거야?